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자, 언뜻 보기에는 여기에 또 약점이 있기 때문에 또 뒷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이 백돌이 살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하지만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수읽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뒷문이 열려있는 이곳부터 한번 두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흑이 이쪽을 끊기만 하더라도 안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이쪽으로 오고 따낼 때 모양의 급소는 여기인데 이쪽을 치중으로 와서 오고 젖히기만 하더라도 이거는 백돌이 그냥 깔끔하게 잡힌 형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뒷문이 열린 이곳을 먼저 가는 거는 실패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 수로 이곳, 이곳은 근데 이거 한 방이면 너무나 쉽게 잡히겠죠? 네. 그래서 이곳을 방지를 하면서 요것도 뭔가 조금 더 수를 내보려면 그나마 이건데요. 그나마 이건데 이건 역시 이 비마 달리기 한 방이면은 끝납니다. 어떤 수가 없어요. 아무런 수가 나지 않습니다. 아무런 수가 나지 않아요. 이쪽으로 두더라도 아무런 수가 나지 않죠? 네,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막는 것도 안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백이 이쪽을 한 칸 띄워볼까요? 네, 이쪽을 한 칸 띄워보겠습니다. 근데 이것도 흑이 끊기만 하더라도 안 돼요. 백은 와야 되는데 따내고요. 여기서 수가 없어요. 이쪽 오면 이쪽 오고요. 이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와서 다 안 되거든요. 이거는 바보사궁. 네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칸 뛰는 걸로도 백을 살릴 수가 없고요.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정답은 바로 한 칸이 아니라 그 아래인 날일자로 두는 게 아주 묘하고 좋은 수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뒀을 때 흑이 만약 이쪽으로 끊게 되면요. 이쪽으로 두고요. 그 다음에 갈 때 이쪽으로 와서 네, 한 집, 두 집이 확보가 되는 모습이죠. 네, 이런 식으로 살리는 겁니다. 아까 한 칸 뛰었을 때는 요 집이 안 나요. 근데 날일자로 두니까 교묘하게 두 집이 생기는 모습이고요. 자, 여기서 흑이 끊지 않고 이쪽으로 두면 어떻게 둘까요? 이쪽으로 두게 되면 백은 이쪽을 당연히 연결해야겠죠. 그 다음에 흑은 치받게 됩니다. 자, 막을 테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꼬부렸을 때가 또 재밌습니다. 자, 꼬부렸다. 그럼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? 백은 이렇게 두면 망하는 겁니다. 이렇게 두면 흑이 오궁도화를 만들기 때문에 백이 다 잡힙니다. 그렇다는 이야기는 들어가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곳이 급소자리예요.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해줘야 돼요. 두고 결과적으로는 따내면은 살게 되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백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
이 문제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뒷문이 열려 있다고 해서 가는 거는 끊어가지고 안 된다 그랬고요. 이쪽으로 가는 거는 비마 달리기로 안 된다 그랬습니다. 이쪽으로 한 칸 뛰는 것도 끊는 걸로 안 된다 그랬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날일자로 가는 게 매우 재밌고 좋은 수였고요. 만약에 흑이 이쪽으로 끊는다면 두고요. 갈 때 이쪽으로 오면서 두 집 내고 살면 되고요. 만약에 여기에서 흑이 이쪽을 끊지 않고 이쪽으로 온다. 그러면은 백은 연결하고요. 갈 때 막고 흑이 꼬부리는 게 또 좋은 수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가면 오공도화가 된다 그랬으니까 이쪽을 하나 먹여치는 것까지 네, 마무리로 해서 네, 백돌을 살릴 수 있게 되는 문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